안녕하십니까. 아웃피터스 대표 최준영입니다. 저희는 현재 라이더의 몸에 맞춘 커스텀 수제 자전거를 만들고 있고요. 반포 한강공원에서 한강 자전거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웃피터스는 십육 년부터 이제 라이더의 몸에 맞춰서 카본으로 커스텀 프레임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자전거가 이제 저희가 만드는 자전거고요. 현재 이 공간은 저희가 만든 자전거를 전시하는 공간과 손님들이 오시면 상담을 통해서 이 프레임을 만들 수 있는 상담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고요. 다른 컨테이너들을 보시면 자전거 정비 서비스, 자전거 의류용품 판매, 자전거 관련 교육, 그리고 라이더들을 위한 휴게 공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르꼬끄랑 협업을 통해서 옆 잔디밭에서 되게 이제 다양한 라이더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한강 자전거 공방이 처음 생겼을 때 이제 시범 사업을 시행할 때부터 저희가 여기에 입주를 해 있었거든요. 이천십칠 년 말에 시범 사업이 끝나고 정식으로 입찰이 뜨면서 이제 한강 사업본부로부터 정식으로 입찰을 받았고 이제 전반적인 리모델링을 끝내고 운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현재는 저를 포함해서 한 여섯 명 정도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거의 주로 대부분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그리고 날씨가 좋으면 그 시민분들이 저희 잔디밭 앞에 오셔가지고 놀다 가시기도 하시고, 공공에 바람 넣으러 뭐 저희 쪽에 오시기도 하시고, 반포 한강공원을 이용하는 거의 모든 손님들은 한 번씩은 다 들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포 한강공원 안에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회사 출근할 때마다 경치가 좋으니까 계절의 변화도 맨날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전거를 업으로 하는 입장에서 자전거 도로 바로 앞에 이렇게 공간이 있다는 거는 라이더들이랑 소통하기도 정말 편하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이런 공간은 아마 전 세계에 없는 것 같은 느낌이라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반포 한강공원이 침수가 돼요. 이 지대가 낮아서 여름에 장마 때 이제 비가 많이 오면 팔당에서 물을 트는데, 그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완전 비상 상태에 들어갑니다. 솔직히 저희는 정말 이 라이더분들과 이 시민분들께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이걸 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돈이 되진 않아요. 저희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거와 그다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그런 만족감? 뭐 그런 게 엄청 큽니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네요. 오시면 쉬실 수 있도록 큰 에어돔을 저희가 앞에 설치해놨습니다. 이제 겨울이지만 그래도 자전거 타러 한번 나오시면 저희 한 공방 한번 들리셔서 에어돔에 들어가셔서 좀 따뜻하게 몸도 좀 녹이고 가시고요. 이제 자전거를 정비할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저희 공방은 항상 열려 있으니까 오셔서 분해 정비도 받으시고, 어, 내년 시즌에 새로운 자전거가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이제 저희 아웃피터스에 오셔서 이제 저희가 만드는 커스텀 프레임을 몸에 딱 맞게 맞추셔서 내년 시즌을 준비할 수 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 수제 자전거 쇼를 다시 할 것 같거든요. 그때도 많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는 한강 자전거 공방에서 정비팀을 맡고 있는 이진형이라고 합니다. 자전거에 문제가 있거나 그럴 경우 저한테 오십시오. 어떤 자전거든 성심성의껏 아, 문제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공간이 생기고 나서는 왔다 갔다 하다가 예, 자전거에 문제가 생기면 들러서 고치고 이러면서 지금은 이제 사랑방처럼 사실은 왔다 갔다 하죠. 예, 자전거를 원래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요 공방이 생기고 나서 자전거를 더욱더 좋아하는, 예, 자전거 덕후가 된 계기가 된 그런 이제 좋은 공간이기도 합니다.